I've got sunshine in my pocket and I put it on a rocket, now it's flying all the way to you. We go.
내일 밝을 때 한번 더 보고 싶다, 여기.
어?
밝을 때 이 동네의 분위기를 보고 싶다.
됐다, 됐다, 됐다.
오, 물 왜 이리 싸? 거기가 남해 번화가인가? 마트가 두 개나 붙어있고.
뭐 하는 거지? 어머! 아, 이거 그건데. 풀이다, 풀.
근데 진짜 수다이가.
이상하다.
뭐야? 비닐우에
줄이 왜 저렇게 와? 또 서주. 얘는 서주하고 카페오레.
오늘 왜 방송이가?
길이 엉망이네. 왜 일로?
Spent too many nights trying to make it through the dark. Gone are the days that I try to tell myself apart. Now I just wanna dance, hold my drink up in the air. Nights like this are becoming so rare. Can't stop now, throw my hands up in the air. I got work in the morning, but I just don't care. Singing oh yeah, oh yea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gonna dance the pain away. Oh yeah, oh yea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gonna dance the pain away. I just wanna dance, wanna dance, dance. I just wanna dance, gonna dance the pain away. I just wanna dance, wanna dance, dance. I just wanna dance, gonna dance the pain away. I just wanna dance, wanna dance, dance. I just wanna dance, gonna dance the pain away. I just wanna dance, wanna dance, dance.
아이고야.
와, 물 색깔 진짜 좋다. 오, 근데 수심 되게 낮아 보이는데 여기는? 어머, 물색 완전 좋아. 여기 찌꺼기도 좀 빼고.
5짜리
저 앞에 가보자. 아, 오늘 진짜 따뜻하네. 후드티가 덥다. 그냥 조용히 사람도 없고. 응. 와, 오늘 진짜 햇빛 세다. 반팔 입어도 되겠다.
와,
응?
저 앞에 있던 데가 여기까지 빠져나가죠.
오.
빨리 가서 캐고 국무실.
<laughs> 저런 데 없다. <laughs> 개기 싫어서.
많겠구만.
물 진짜 빨리 빠진다, 확실히. 남해는. 하, 다시 나 편집해야 돼. 많이 온다, 이제.
응?
많이 와. 진짜 우리 이제 버스 덕분이다.
오, 저희가 지금 바람이 심하다 그래서 이렇게 보이려나? 버스 옆에 있어요. 버스 옆에. 반대쪽도 버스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차는 별로 안 흔들리고 근데 비는 확실히 많이 오네요. 많이 온다. 이제 시작이랬는데. 약간 멈출 때? 이상 못 열겠다. 오, 바람 소리. 아, 공기는 좋다. 물 들어와서 안 되겠다. 추워. 많이 온다.
생각보다 많이 안 오네.
그 바람이 심하댔죠. 돌풍이 되게 심하댔다. 사장님. 잘 먹겠습니다. 아이고. 우리가 마지막 손님이래. 그래서 많이 넣었대. 우린 이걸 먹을 오늘 운명이었던 거야. 춥다. 우리 차 휘청거린다. 우와. 바람 소리 봐. 존나 무섭다. 길에 차가 없어. 와, 오빠 이 집 진짜 대박이다.
밥 따뜻해. 오! 와. 이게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이렇게 도시락이거든요. 1인 도시락인데 닭볶음탕 도시락, 동태찌개 도시락 시켰거든요. 근데 양 진짜 많아요. 사장님이 마지막이라서 마지막 손님이라 더 듬뿍 넣었다고는 했는데 이거 리뷰 사진 봐도 양이 많았거든요. 요구르트도 주시고 간식도 주시고 이거 낚시하시는 분들 되게 좋아하겠다. 이 양이 밥도 많이 주시고 반찬도 이렇게 주면 됐죠. 근데 이게 금액이 둘 중에 하나가 하여튼 10,000원이고 하나는 9,000원이었어요. 근데 이렇게 해서 19,000원이면 이게 훨씬 낫네요. 저희가 동태탕이 먹고 싶어가지고 찾다가 여기에서 했는데 괜찮습니다. 완전 완전 가득 채우셨어. 남은 거 다 긁으셨나봐 진짜.
맥주는 유리컵이다.
유리컵 없다. 우리 다 깨먹었다. 또 안 깨먹는다. 와, 이 뭔가 되게 시원한 이 느낌이 너무 좋다.
이건 닭 한 마리 같지.
한 마리까지는 아니더라도 양이 많네. 아,
이 집 밥 잘하는 집이다.
그게 다 투자야, 투자. 그래.
미안한데 그릇 아무거나 하나만 갖고 와줘.
그런데 남정인 의원과 미진의 계약.
고니도 좀 넉넉히 있네.
먹어봐라, 맛있다.
응.
겠더라고. 야, 취소했어.
I know it's dumb trying to pretend, 'cause everyone has an end. Can't ignore the gray hairs popping every new year, noticing all the lines grow deeper when you smile. I used to think I still got time to waste, but lately I feel like it's too late. Met you when you were 19.